자, 문재인 정부의 인사가 어떻게 가고 있는가? 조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의 최측근 노영민 전 의원이 주중대사로 내정됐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노영민 의원하면 사람은 원만하고 충북 출신이죠. 무난한 사람이고 나름대로 능력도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때로는 좀 강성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국회의원을 할 때 이 의원실에 카드 단말기를 가지고 본인의 책을 팔았다 해서 문제가 되어서 공천을 이렇게 포기하고 물밑에서 백의종군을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본인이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을 주중대사에 보냈다라는 문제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자, 자신의 최측근을 주중대사로 임명하는 것 자체가 중국의 상대로 아마 공식적인 이야기 외에 대통령의 직접적인 솔직한 이야기를 곧바로 시진핑에게 전달하는 역할로 이 노영민 전 의원을 보낸다, 이렇게 결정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드와 경제보복 문제에 대한 입장을 고려해서 4강 대사 중에서 중국 대사를 가장 먼저 임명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 이렇게 미묘한 국면에서 주중대사라는 자리는 국제적인 외교의 역학관계를 잘 이해하고 있고 사드 문제와 미국과의 한미동맹 문제, 그리고 그것이 중국과의 관계에 미치는 영향, 북한의 어떤 문제, 이런 문제들을 정말로 머릿속에 꿰뚫고 있는 사람이 주중대사에 가야 되고, 문재인 대통령의 캠프, 즉 후보 캠프에는 이런 외교 전문가가 수십 명, 수백 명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노영민 전 의원이 자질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외교 부분에는 문외한인데 이런 국제적 역학관계를 갖다가 잘 읽지 못하고 한마디로 강성 친노 친문의 입장에 가졌던 사람이 이 예민한 시기에 주중대사를 하게 되면 그런 어떤 역할이 결국은 문재인 대통령의 말의 전달자 역할밖에 더하겠는가. 그리고 이 정권의 성격으로 봐서는 지나치게 친중적인 행보로 다시 되돌아가는 이런 어떤 부분에 이바지하게 됨으로써 미국 측을 자극할 문제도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저는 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전문성이 떨어져서 외교의 기본적인 역학관계를 이해하지 못할 수 있다. 그럼 지금까지의 인사로 보면 나머지 인사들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으며 실질적으로 문제가 발생한다면 그것은 발생하기 전까지 누구도 모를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명박 정부의 인수위 당시에 고소영 인사라 해서 지지율이 폭락하고 박근혜 정부의 무슨 밀봉 인사니 온갖 비난에 시달리면서 부실한 인물들을 한마디로 행정부나 청와대에 넣었다라고 비판받은 부분과 관련해서 좀 억울한 부분도 있을 수 있지요. 왜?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이미 등장한 임종석 그리고 이 조국 이 두 사람은 그야말로 참 공교롭게도 국가보안법으로 감옥에 갔다 온 경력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하나는 비서실장, 하나는 민정수석으로 청와대의 원투펀치를 하필이면 그런 사람으로 임명을 하느냐. 또 북한에 2년간 거주하기도 한 국정원장을 이렇게 임명하느냐. 또 자신의 최측근을 중국에 임명하느냐. 그러면 문재인 정부의 인사에 관한 코드는 무엇이냐라는 부분이 좀 우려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즉 핵심 친노 친문을, 그리고 한마디로 강경 반정부 투쟁을, 또 더 나아가서 국가보안법 경력자를 이 북한과 중국과 관련되는데 전면 배치하고 있고, 또 국가를 통치하는 민정수석으로 이렇게 임명했다. 국가를 통치하는 민정수석하면 듣기 싫겠지만 우병우 때 보면 그랬고요. 이번에도 검찰, 한국의 최강조직 검찰을 일정한 해체를 하겠다라고 하면 국가를 통치한다라는 표현을 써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자, 그럼 여기 하나 의문이 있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이 어제 민주당의 비서실장으로서 인사를 가겠다니까 추미애 대표가 사전 약속이 있다고 피해버렸습니다. 추미애 대표가 정무수석으로 김민석 전 의원을 추천했고, 그런데 그런 부분이 거부됐고 또 당내에서도 몇 사람을 추천했다라는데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더불어민주당이 선거 과정에서 최선을 다해서 문재인 대통령을 도왔는데 실제로 당에서 입각을 하거나 또 당에서 현직이 아닌 사람 중에 청와대에 들어가거나 하는 부분이 좀 적다라는 불만이 분명히 노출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특히 당내 인사 내각 추천을 놓고도 아직 당과 교감이 없다라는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박영선 의원은 이 심상정 후보, 정의당 후보를 노동부 장관에, 또 유승민 이 바른정당 후보를 경제부총리에 이렇게 추천을 좀 한 것처럼 이야기를 했고, 그것이 지라시에는 이렇게 확정된 듯 이야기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문재인 대통령의 최고 실세는 삼철이라고 부르는 이호철, 양정철, 그리고 전해철 이런 사람들로 손꼽혔는데 이번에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어디에도 나오지 않고 한 사람은 외국으로 나가버렸고 한 사람은 잠적을 해서 당분간 근처에 갈 생각이 없다라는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보자 하면 무언가 문재인 정권 내부에서 인수가 없이 곧바로 지금 취임하는 이번 대선에 있어서 이 당선되기 전에 후보 기간에 상당한 기간 이미 당선되었다고 가정을 하고 인사에 대한 준비를 했던 걸로 보입니다. 심지어 이낙연 총리 내정자는 선거 열흘 전에 통보를 귀띔받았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선거가 막바지에 이르면서 당선이 거의 확정적이 되자 그 시점은 안철수 후보의 지지가 추락하기 시작한 사실상 당선 가능성이 희박해져 버린 4월 한 15일 전후로 이렇게 짐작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한 5월 9일 선거까지는 사실상 하루의 일정 중에 저녁에 상당한 기간은 문재인 후보와 후보 캠프의 비서실장이었던 임종석 등 몇 사람이 당선 이후에 여러 가지 일들을 서로 의논했을 거라고 보이는데요. 이번에 좀 의아스러웠던 것은 양정철, 그 핵심이라고 하는 양정철 씨가 임종석 밑에서 차장을 맡았다는 겁니다. 후보 캠프 차장을요. 그리고 임종석을 여러 번 찾아가서 데려왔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때까지 문재인 후보를 지난 대선 때 끌어올리고 또 떨어지고 난 뒤 당대표로 다시 복귀시켜서 또 당대표가 물러난 뒤에는 또 김종인을 데려오면서 지금까지 대선 후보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온 오랜 친노 친문의 핵심 참모들이 잘 보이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경선 과정에서 과거 친노 핵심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광재, 서갑원부터 맹계남 등 친노의 핵심들 상당수가 오히려 안희정 후보를 지지했다라는 이야기까지도 들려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재인 대통령 주변에 권력의 서열이 실제로 이 둘러싸고 있는 이너서클이 이렇게 바뀌어 버린 건가? 물갈이가 된 건가? 아니면 전략상으로 오른팔이라고 불렸던 사람들이 초반에 뒤로 빠지고 새로 들어온 사람들을 앞에 내세운 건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요. 권력의 속성상 아무리 전략적으로 실세에게 권력을 내주고 구실세가 뒤로 잠깐 물러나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 자연스럽게 될 리는 없다라는 것이 제 경험입니다. 과거에 보면 권노갑 씨가 DJ가 대통령이 되기 전에 수뢰 사건으로 이렇게 구치소에 갇히고 한보와 관련해서죠. 그런 다음에 권노갑 씨가 나왔는데도 한 1년 반, 2년이 되어가도록 일본에 가고 외부에서 빙빙 돌았지 이렇게 당내 선거나 여러 가지 과정에 개입되지 못하도록 통제하는 어떤 시각들이 있었습니다. 거의 2인자도 그러한데 한마디로 이번 문재인 권력에 있어서 지금까지 문재인 대표의 핵심 측근이라고 불리우던 사람들이 뒤로 사라지고 임종석, 조국 등이 떠오른 어떤 부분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는 뭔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졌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좀 재밌는 것은 지난 4월 12일 문재인 대통령이 홍석현 JTBC 회장 집으로 찾아갔고 새 정부에서 외교 통일과 관련한 내각에 참여해달라고 부탁을 받았다고 홍석현 회장이 밝혔는데, 내가 장관할 군번은 아니라서 내각 참여는 사양하고 대신 평양 특사나 미국 특사는 수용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재밌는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홍석현 회장 앞길에 재뿌린 중앙일보, 미국 특사 행보 먹구름인데요. 이거는 뭔가 하면 어제 중앙일보가 조국 민정수석을 공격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사를 하나 실었습니다. 그 엄마 웅동학원 체납 사실인데요. 세금. 그런데 그 밑에 댓글에, 페이스북이죠. 중앙일보 공식 페이스북 댓글에 한마디로 이 조국 수석을 비판하는 이런 댓글을 달았는데 그 댓글에 이 아이디가 페이스북의 주인인 중앙일보 명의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사를 올린 사람이 이 조국 수석을 비판하는 댓글을 달았다가 조국 지지자들에게 이렇게 발각이 된 것 같습니다. 그 후 처음 댓글에는 중앙일보 공식 계정으로 글이나 읽어보고 이야기해라. 조국 본인도 이사였고 지금은 부인이 이사라는데 이 세금 체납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고 하는 댓글이 달렸고, 이를 발견한 이 한 사람이 중앙일보가 이런 식으로 자기 명의로 부정적인 댓글까지도 조작해서 다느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담당자는 죄송합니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자, 계속 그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또 조국 지지자는 당신들이 이렇게 마치 다른 사람이 올린 것처럼 당신들이 기사도 올리고 또 부정적인 댓글도 달고 이렇게 지금 장난치느냐 이렇게 하니까 신원을 알 수 없는 제3자가 그렇게 비판을 하는 사람에게 문자를 보내 내가 개인적으로 쓴 내용인데 삭제를 부탁드리겠다. 중앙일보 페북지기는 아니다. 페북지기와는 지인인데 한 번만 부탁드린다. 그러니까 제3자가 마치 지인의 아이디를 도용해서 글을 올린 것처럼 그렇게 사과를 해왔다는 겁니다. 자, 중앙일보는 이후 새로운 글을 페이스북에 올려서 문제가 된 댓글은 중앙일보 SNS 관리자 권한을 가진 한 직원의 실수로 일어난 내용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지만은 이것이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않고요. 실제로 이 미국 특사로 가고 싶은 홍석현 회장의 마음을 어쨌든 중앙일보가 읽고 그랬는지 그것이 반영될 거라고 했는지 모르지만은 이 정권 길들이기에 나서면서 덜미를 좀 잡아보려고 하다가 한마디로 실수를 해가지고 오히려 화근이 되어서 홍석현 주미 특사가 물 건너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이야기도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중앙일보는 어느 언론보다도 홍석현 회장에 대한 충성심이 강한 조직이고요. 과거 이 홍석현 회장이 검찰에 출두할 때 중앙일보 기자들이 도열해서 인사를 했던 장면은 지금도 회자되고 있는 유명한 사건입니다.
자, 어떻게 중앙일보가 이런 실수를 했는가? 정말 미묘한데요. 저는 지난번에 SBS가 세월호와 관련해서도 또 보도하고 사과하고 한 부분도 이상하고요. 임종석, 조국 등을 이렇게 추천한 문재인 정권의 인사 시스템도 좀 흥미롭지만은 중앙일보의 홍석현 실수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라고 비판받은 부분과 관련해서 좀 억울한 부분도 있을 수 있지요. 왜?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이미 등장한 임종석 그리고 이 조국 이 두 사람은 그야말로 참 공교롭게도 국가보안법으로 감옥에 갔다 온 경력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하나는 비서실장, 하나는 민정수석으로 청와대의 원투펀치를 하필이면 그런 사람으로 임명을 하느냐. 또 북한에 2년간 거주하기도 한 국정원장을 이렇게 임명하느냐. 또 자신의 최측근을 중국에 임명하느냐. 그러면 문재인 정부의 인사에 관한 코드는 무엇이냐라는 부분이 좀 우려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즉 핵심 친노 친문을, 그리고 한마디로 강경 국제적인 외교의 역학관계를 잘 이해하고 있고 사드 문제와 미국과의 한미동맹 문제, 그리고 그것이 중국과의 관계에 미치는 영향, 북한의 어떤 문제, 이런 문제들을 정말로 머릿속에 꿰뚫고 있는 사람이 주중대사에 가야 되고, 문재인 대통령의 캠프, 즉 후보 캠프에는 이런 외교 전문가가 수십 명, 수백 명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노영민 전 의원이 자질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외교 부분에는 문외한인데 이런 국제적 역학관계를 갖다가 잘 읽지 못하고 한마디로 강성 친노 친문의 입장에 가졌던 사람이 이 예민한 시기에 주중대사를 하게 되면 그런 어떤 역할이 결국은 문재인 대통령의 말의 전달자 역할밖에 더하겠는가. 그리고 이 정권의 성격으로 봐서는 지나치게 친중적인 행보로 다시 되돌아가는 이런 어떤 부분에 이바지하게 됨으로써 미국 측을 자극할 문제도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저는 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전문성이 떨어져서 외교의 기본적인 역학관계를 이해하지 못할 수 있다. 그럼 지금까지의 인사로 보면 나머지 인사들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으며 실질적으로 문제가 발생한다면 그것은 발생하기 전까지 누구도 모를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명박 정부의 인수위 당시에 고소영 인사라 해서 지지율이 폭락하고 박근혜 정부의 무슨 밀봉 인사니 온갖 비난에 시달리면서 부실한 인물들을 한마디로 행정부나 청와대에 넣어서 문제가 되어서 공천을 이렇게 포기하고 물밑에서 백의종군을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본인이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을 주중대사에 보냈다라는 문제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자, 자신의 최측근을 주중대사로 임명하는 것 자체가 중국의 상대로 아마 공식적인 이야기 외에 대통령의 직접적인 솔직한 이야기를 곧바로 시진핑에게 전달하는 역할로 이 노영민 전 의원을 보낸다 이렇게 결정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드와 경제보복 문제에 대한 입장을 고려해서 4강 대사 중에서 중국 대사를 가장 먼저 임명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 이렇게 미묘한 국면에서 주중대사라는 자리는 자, 문재인 정부의 인사가 어떻게 가고 있는가? 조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의 최측근 노영민 전 의원이 주중대사로 내정됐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노영민 의원하면 사람은 원만하고 충북 출신이죠. 무난한 사람이고 나름대로 능력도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때로는 좀 강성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국회의원을 할 때 이 의원실에 카드 단말기를 가지고 본인의 책을 팔았다.